오늘 아침 창밖을 보셨나요? 뿌연 하늘, 초미세먼지 주의보, 혹시 이런 날이면 목이 따갑고 숨쉬기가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공기청정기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너무 어렵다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는 30평 이상을 커버하는 대용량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드렸는데 보셨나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선택을 돕기 위해 요즘 가장 인기 있는 10평대의 작은 평형을 위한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공기청정기를 선택할 때는 사용 공간의 크기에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거실에는 30평 이상, 침실에는 10평에서 15평을 커버 가능한 제품이 적합합니다. 필터와 소음, 에너지 효율 등급을 확인하고 스마트 기능이나 UV 살균, 가습 기능 같은 부가 기능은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선택하세요. 필터 교체 비용과 주기를 확인해 유지 비용을 확인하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와 편리한 AS 서비스 여부를 점검하도록 합니다. 그럼 이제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작은 평형을 위한 공기청정기 BEST 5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제품 중 마음에 드는 것이 있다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구매하셔서 더 많은 할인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5위 샤오미 스마트 공기청정기 4 라이트 13평형. 샤오미 스마트 공기청정기 4 라이트는 뛰어난 가성비와 간편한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3중 고효율 필터를 통해 미세먼지와 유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앱을 통해 실시간 공기질 모니터링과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자동 모드, 야간 모드, 선호 모드 등 3단계 모드가 있으며 33.4dB의 저소음입니다. 약 13평이 커버 면적으로 침실이나 1인 가구에 적합하며 심플한 디자인과 직관적인 사용법도 매력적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 10% 할인되어 164,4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과 합리적 가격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4위 코웨이 에어 카트리지 공기청정기 10평형. 코웨이 에어 카트리지 공기청정기는 간단하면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소형 공기청정기입니다. 유해가스 제거 탈취 효율과 자동 모드 미세먼지 제거 성능이 우수하고 저소음입니다. 초미세먼지와 바이러스를 99.9% 제거합니다. 먼지와 가스 센서를 통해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자동으로 청정 강도를 조절해 편리합니다. 특히 10평 이하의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침실이나 소형 사무실에 적합합니다. 코웨이의 신뢰할 수 있는 유지관리 서비스도 장점입니다. 간단한 사용법과 안정적인 기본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 제작 시점 43% 할인되어 16만 5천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3위 위닉스 타워 엣지 공기청정기 13평형. 위닉스 타워 엣지 공기청정기는 약 13평까지 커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중소형 거실이나 침실에 적합합니다. 이 공기청정기는 360도 전 방향에서 공기를 흡입하여 효율적으로 정화하며 PM2.5 센서를 통해 초미세먼지와 유해 물질을 감지하고 제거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3단계 필터링 시스템을 통해 미세먼지, 유해가스, 알레르기 유발 물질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스마트 센서가 실내 공기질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자동으로 작동 모드를 조절하며 수면 모드에서는 소음과 밝기를 최소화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슬림한 타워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고 세련된 외관 덕분에 다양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것도 장점입니다. 복잡한 기능보다 직관적인 조작과 기본 성능을 선호하고 초미세먼지와 유해가스를 철저히 관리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 제작 시점 22% 할인되어 189,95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2위 쿠쿠 T8700 공기청정기 16평형. 쿠쿠 T8700 공기청정기는 약 16평의 공간을 커버하는 제품으로 중형 거실이나 침실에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360도 모든 방향에서 공기를 흡입해 모든 공간으로 청정한 공기를 공급합니다. 8단계 스마트 청정 센서로 실내 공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2단계 필터 시스템을 통해 초미세먼지와 유해가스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터보 모드가 있어 공기를 빠르게 청정할 수 있습니다. LED 빛으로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주며 빛을 감지 후 어두울 때는 절전 모드로 전환되어 에너지 소모를 줄입니다. 디자인으로 다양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직관적인 터치 패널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이 제품의 주요 장점으로는 뛰어난 공기 정화력, 중소형 공간에서의 효율적인 활용성, 그리고 높은 사용자 만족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 시점 14% 할인되어 15만 8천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1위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 10평형. 삼성 블루스카이 3100은 강력한 3단계 청정 시스템으로 초미세먼지, 냄새, 유해가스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자동운전 모드가 있어 별도의 설정 없이 먼지 센서와 가스 센서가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상황에 맞는 공기청정을 진행합니다. 취침 모드와 잠금 기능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4단계 청정 디스플레이로 4가지 색상으로 공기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진 필터와 숯탈취 필터가 하나로 합쳐져 필터 관리가 손쉽고 필터 알람 기능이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줍니다. 삼성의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되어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맞춤형 청정 관리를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콤팩트한 크기로 중소형 공간 어디에나 배치하기 쉬우며 간편한 사용성과 브랜드 신뢰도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영상 제작 시점 25% 할인되어 16만 9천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각 제품은 사용 환경과 필요에 따라 최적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으니 공간 크기와 예산, 선호 기능 등을 고려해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며 앞으로 다양한 제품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